안녕하세요. 각골의 서훈입니다. 야, 야네들은 진짜 이 안에서 뭘 필요로 할까요? 진짜 엄청납니다. 오늘같이 바람이 잔잔, 아니 바람이 잔잔하진 않네. 바람이 심하게 불긴 하는데 근데 바람이 따뜻합니다. 우리가 바람끝이 차다 이런 표현을 쓰죠. 근데 굉장히 바람이 따뜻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서 아, 나무를 나무를 쓸어 놨어요. 나무를 쓸어 놨는데 그 톱밥에 어떻게 해서든 가져가려고 이걸 들고 가서 뭐 했으려고 이렇게 요동을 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걸 쉽게 말하면 자기네들 발에다가 꿀을 묻힙니다. 꿀을 묻혀서 요놈들을 가루를 발에 묻혀서 갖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야, 야들은 이런 나무, 나무에서 채취를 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사실상 너무 너무 두꺼워서 가져갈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가져갈 수 있는 건 없는데 굉장히 많은 양의 벌들이 이 톱밥 위에서 구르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는 굉장히 좀 부드럽죠. 부드러운데 벌이 안 붙어요. 여기서는 가져가기가 좋은데, 그럼 이건 나무가 다른 나무라는 얘기잖아요. 색깔이 다릅니다. 나무가 다른 나무고 야네들이 필요한 물질이 이 나무에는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색, 갈색의 나무에서 야네들은 무언가를 채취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야, 이놈은 토봉같이 생겼네. 토봉이 이럴 리는 없고, 그럼 양봉이 흑벌이라는 얘기인데, 이놈 토봉처럼 생겼는데 토봉은 이런 일을 안 하거든요. 이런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양봉의 흑벌이라고 봐야죠. 자, 이놈이죠. 양봉이 흑벌, 흑벌이기 때문에 여기서 무언가를 채취해 가려고. 아, 요놈 다리에다 많이 묻혔습니다. 어, 자, 다리에 가루를 많이 묻혔죠. 저놈도 다리다가 가루를 많이 묻혔고, 이렇게 뒹굴어서 뒷다리에 이렇게 보면 뒷다리에 뭔가를 지금 묻혔잖아요. 아주 소량이지만 결국은 이 우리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성분, 우리는 이걸 나무에서 나무에서 어떠한 물질을 채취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이 나무에서 채취해 오는 것이 프로폴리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프로폴리스인지 아닌지는 모르죠. 근데 야네들의 이러한 행동을 보면 이 갈색, 갈색이 나는 이 나무에서 무언가를 야네들이 채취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야네들은 이걸 갖고 무엇 할까요? 뭐 하는 일들이 많겠죠. 예를 들어서 뭐 집 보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들어있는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나 이러한 것들, 어떤 물질들을 채취해서 어, 병을, 병을 잡기도 하고. 지금 보이는 이 갈색의 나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느티나무입니다. 이 갈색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이것들은 전부 느티나무, 느티나무를 잘라낸 톱밥이에요. 이런 색깔을 가진 게 느티나무, 또 밤나무, 이런, 이런 것들에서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거든요. 프로폴리스가 가장 많이 들어온 때가 언제냐면 밤꽃이 피었을 때입니다. 밤꽃이 피었을 때 프로폴리스를 가장 많이 가지고 들어와요. 자, 프로폴리스를 많이 가지고 들어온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벌들이 병에 노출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벌들의 병에 노출됐다? 그 얘기는 세력이 약화됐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세력이 약화됐다? 아, 농약을 맞았구나. 장수 농약농법에 노출됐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장수 농약농법에 노출이 되면 야네들은 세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벌통 자체를 관리를 못하고 병을 제어를 못합니다. 병을 제어를 못하니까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프로폴리스가 필요한 거죠.
자, 지금은, 지금은 우리가 채취한 프로폴리스가 진드기를 잡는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한 게 아니라 외국 사례들의, 사례들을 보면 프로폴리스로, 프로폴리스를 뿌려줬더니 진드기가 감소하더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벌들은 이렇게 채취한 프로폴리스를, 뭐 이게 꼭 프로폴리스가 아닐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무, 나무나 이런 진액들에서 채취해 온 것들을 자기네 집을 방어하거나 또는 병, 살균제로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초봄에 날이 좋고 햇빛이 좋고 바람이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는 날, 요런 날은 이렇게 바닥에 있는, 어, 어떠한 가루들, 우리가 딩기라고 하죠. 즉 다시 말해서, 어, 쌀, 쌀을 생산하다 보면 껍질을 벗기고 나오는 그 찌꺼기를 딩기라고 합니다. 딩기나 이런 것들에, 이런 것들에서 얘네들이 채취해가는 물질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방앗간에 가서 딩기를 한 포 갖다가 여기다 뿌려줘도 얘네들한테 도움이 되겠죠. 뭐 이렇게 톱밥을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일부러 이렇게 톱밥을 만들기는 힘들잖아요. 자, 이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처럼 화목을 뗀다면, 화목을 뗀다면 뭐 이렇게 톱밥을 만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곳에서 톱, 톱밥을 만든다는 건, 일부러 만든다는 건 좀 어렵습니다. 자, 이런 때 쌀에서, 정미소에 가면 쌀에서 나오는 딩기라는 걸 갖다가 그 고운 가루를 봉장 주변에 어느 한 켠에 내가 밟지 않는 곳에 뿌려놔도 얘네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